진짜로?
시작합시다.
미친
자, 페이지 사십삼 쪽에 유형 삼 번부터 조금 진행할 거고요.
너가 아니라 네가 네가 쳐다봐.
자, 이백칠십 번부터 좀 진행하도록 할게요.
음,
자, 이백칠십 번 보면요. 자, 첫 번째 줄 끝에 밑줄 칠까요? 뭐라고 돼 있어? 지름의 양끝점이라고 돼 있죠. 그쵸? 지름의 양끝점. 자, 그래서 원이 이렇게 있으면, 자, 예시 든 거죠? 자, 지름의 양끝점이라고 했으니까 첫 번째는 A가 어디 있는 거야? 여기 있는 거죠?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삼 있는 거고. 자, 그리고 두 번째는 B가 여기 있는 거죠? 자, 오, 일이 있어. 그럼 우리가 첫 번째로 판단해야 되는 거는 원의 중심을 찾자라는 거죠. 맞니? 자, 그러면 지름의 양끝점이기 때문에 이 양끝점의 평균이 결국은 원의 중심이 될 거고요. 자, 원의 중심의 좌표 구하게 되면 이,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겠죠. 맞습니까? x값, y값의 평균이 되니까. 자, 그 다음 반지름 구하자. 정확히 말하면 반지름의 제곱 구하자. 자, 반지름의 제곱 어떻게 구해? 자, 원의 중심과 b 사이의 거리 구하면 되겠죠. 맞습니까? 자, x값, x값 해서 제곱하니까 구, y값, y값 해서 제곱하니까 사 이렇게 되겠죠. 자, 문제에서 뭐라고 돼 있어? 원의 방정식 구하라고 하니까 x 마이너스 이의 제곱. 자, 그리고 두 번째, 자, y 플러스 일의 제곱은 반지름의 제곱이 뭐가 돼? 십삼 이렇게 되겠죠. 맞습니까? 자, 원의 방정식 이렇게 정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이백칠십삼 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이백칠십삼 번은요. 자, 세 점을 지나는 원의 방정식이 있대. 자, 근데 방금 이백칠십 번에서 말했던 것처럼 지름하고 연관은 없는 겁니다. 알겠죠? 임의의 세 점이 주어진 거야. 그럼 임의의 세 점이 주어질 때 내가 뭘 이용하라고 했어? 외심을 이용하라고 했었잖아요. 그쵸? 맞아요? 자, 그러면 원이 이렇게 있고, 자, 점 세 개가 여기에 A, 자, 여기에 B, 여기 이렇게 C 있었다고 해보자. 자, 첫 번째 좌표는 일 콤마 오고요. 자, 그리고 두 번째 좌표는 영 콤마 사. 자, 그 다음 세 번째 좌표는 삼 콤마 일이라고 돼 있죠? 자, 그럼 제가 원의 중심의 좌표를 모르니까 뭐라고? 자, x, y라고 그냥 가정해 볼게요. 됐습니까? 그럼 우리가 활용할 건 뭐 있다? 자, 원의 중심으로부터 원 위에 있는 점까지 거리가 서로 어떻다? 같다. 요 조건 이용하라고 했었죠. 맞습니까? 자, 그러면 우리는 자, 반지름을 구할 게 아니라 반지름의 제곱을 구하자고요. 알겠죠? 자, x값끼리 빼자. 자, x 마이너스 일의 제곱, 자, 더하기 y 마이너스 오의 제곱이 첫 번째 식. 자, 그리고 두 번째 식은 요 녀석이랑 요 녀석이랑 이용하면 x제곱에 더하기 y 마이너스 사의 제곱. 자, 그리고 세 번째는 x, y하고 삼, 일이니까 x 마이너스 삼의 제곱, 자, 그리고 더하기, 자, y 마이너스 일의 제곱 이렇게 되겠죠. 맞습니까? 그럼 우리가 여기서 뭐 해야 돼? 방정식 두 개 선택해서 연립해야겠죠. 이건 어쩔 수 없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연립했을 때 원의 중심의 좌표를 찾으면요, 이렇게 나옵니다. 이거 그냥 계산 생략할게요.
이 콤마 삼 나옵니다. 알겠죠? 어, 계산 뭐 미리 한 걸로 그냥 생략할게요. 자, 그럼 우리 반지름 찾아야 되잖아. 반지름의 제곱 찾을 거야. 그럼 종원아, 이 콤마 삼에서부터 셋 중에 어떤 점 선택해야 돼? 아무거나 상관없죠. 외심이기 때문에 거리 다 똑같을 거 아니야. 그치? 맞아? 그러면 이 콤마 삼하고 삼 콤마 일을 고를게. 자, 이에서 삼 빼서 제곱하면 일. 자, 삼에서 일 빼서 제곱하면 사. 그럼 결국은 반지름의 제곱은 오가 되겠죠. 여기까지 괜찮아요? 근데 문제에서 뭐라고 돼 있어? 아, 에이비씨 구하라고 돼 있네. 자, 원의 방정식 만들면 x제곱 마이너스 이, 자, y 마이너스 삼의 제곱, 반지름의 제곱은 오가 되니까 자, 뭐가 돼? 자, 요 녀석이 A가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요 녀석이 B가 되고, 자, 마지막에 요 녀석이 우리가 찾는 C가 되겠죠. 맞죠? 그럼 A, B, C 찾아서 더해주시면 되니까 넘어가면 될 것 같고요. 자, 마찬가지로 칠십사 번하고 칠십오 번 어, 똑같은 문제고요. 칠십육 번 같은 경우에는 얘들아, 칠십육 번 이거는 점의 좌표가 나와 있지 않아요. 그쵸? 그렇다는 건 이거는 직선 세 개를 통해서 점의 좌표를 직접 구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알겠니? 점 A 같은 경우에는 삼 엑스 마이너스 y 플러스 삼과 x 플러스 y 마이너스 칠은 영을 연립방정식해야 나오겠죠. 요건 제가 알려드릴게요. 일 콤마 육입니다. 미리 적어두세요. 우리가 연립방정식 못하는 건 아니니까 솔직히. 점 A의 좌표는 연립방정식 하게 되면 일 콤마 육이 될 겁니다. 요 정도는 제가 힌트 드리고요. 자, B하고 C는 직선의 무슨 절편이야? X절편이죠? 그러면 뭐 컴마 영, 뭐 컴마 영 이렇게 나오겠죠. 맞니? 따라왔습니까? 점 A는 일 콤마 육, 그리고 점 B하고 점 C는 각각의 직선의 무슨 절편이다? X절편이다 라고 했죠. 좌표 여러분이 구해서 방금 제가 썼던 요 식하고 동일하게 진행하면 되겠죠. 맞습니까? 방법은 똑같습니다. 음. 자, 그 다음 일반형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이백칠십칠 번. 자, 이백칠십칠 번 보면, 자, x제곱, 자, 더하기 y제곱, 더하기 십, 십 엑스? 십 엑스? 어, 마이너스 십 엑스. 자, 더하기 팔 와이. 자, 그 다음에 더하기 a는 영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일단 무슨 형으로 만들어야 돼? 표준형으로 만들어야 돼요. 알겠죠? 자, 갑시다. 첫 번째. 자, x제곱하고 마이너스 십 엑스니까 x 마이너스 오의 제곱. 자, 두 번째, y제곱하고 팔 엑스니까 y하고 플러스 사의 제곱. 자, 종원아, 상수항 그냥 이항하라고 했죠. 괜찮니? 그럼 종원아, 상수항은 오의 제곱만큼 썼잖아. 그치? 그럼 이십오가 필요하겠네. 준영아, 이번에는 사의 제곱만큼 썼으니까 십육도 필요하겠다. 여기까지 괜찮아? 음. 근데 문제에서 뭐라고 돼 있어? 반지름의 길이가 오라고 돼 있으니까 얘는 누구랑 똑같은 거야? 이십오하고 똑같은 거죠. 확인했니? 얘가 반지름의 제곱이니까 이십오라고 해야겠죠. 재민이 괜찮아? 자, 그럼 요거 계산하게 되면 어떻게 돼? 자, 요거 없어지고요. 따라서 a는 몇이야? 십육 이렇게 되겠네. 그렇죠? a는 십육.
자, 비씨는 뭐야? 중심 좌표네요. 그럼 B는 몇이야? 원의 중심의 좌표 오. C는 몇이야? 중심의 좌표 마이너스 사. 에이비씨 구했죠. 가요, 괜찮아? 응. 자, 이백팔십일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백팔십일 번 별표 하나만. 어, 별표 하나만. 자, 제가 얘들아 일반형 문제 볼 때 항상 판단하셔야 되는 게 제가 늘 뭐라고 바-, 뭐라고 했냐면 이거 일반형을 표준형으로 바꿔야 돼 라고 했잖아요. 그치? 그거는 반지름이 필요할 때입니다. 문제에서. 알겠죠? 근데 원의 중심만 필요할 때는 굳이 이거를 표준형으로 바꿀 필요가 있어 없어? 없다고 제가 얘기했었죠. 왜? 이 차 함수의 축의 방정식만 너네가 구할 줄 알면 원의 중심은 판단이 가능해서 그런 거야. 알겠니? 자, 근데 이백팔십일 번 보게 되면 뭐라고 돼 있어? 두 원이 두 원의 넓이를 이등분하는 직선을 찾고 싶다고 돼 있잖아요. 그치? 자, 원이 이렇게 있어요. 원이 이렇게 있어. 그럼 뭘 지나가면 돼? 둘 다 원의 중심을 지나가면 되는 거 아니야? 어, 원의 중심을 이렇게 지나가든 이렇게 지나가든 이렇게 지나가든 중심을 지나가면 무조건 이등분 되잖아. 그치? 그런데 얘 말고 얘도 이등분 하고 싶대. 그럼 첫 번째 원의 중심하고 두 번째 원의 중심을 지나가는 몇 차 함수 찾으라는 거야? 일 차 함수 찾으라는 거잖아. 괜찮아? 그럼 너네는 이 문제에서 반지름까지 찾아야 돼? 아니죠. 중심만 찾으면 되잖아. 그치? 맞아? 그럼 중심 보자. 문제 봐봐. 자, 첫 번째 원 봐봐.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죠. 그쵸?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그 다음에 y제곱 더하기 이와이죠? 그럼 원의 중심의 좌표 첫 번째 거 몇이야? 어, 마이너스 일 콤마 일 이렇게 되겠네. 그치? 어, 축의 방정식만 생각하면 되니까. 자, 두 번째 원 보자. x제곱 빼기 팔 엑스, y제곱 빼기 사 엑스. 그럼 뭐야? 사하고 이가 되겠죠. 아하. 사 이가 되겠구나. 어? 이거 바뀌었죠? 그거 잘못 썼네요. 어, 됐습니까? 어, 그럼 뭐야? 이 두 점을 지나가는 그냥 직선 찾으라는 거야. 어, 재현아 이해됐어? 어, 이해 안 됐으면 안 됐다고 그냥 하세요. 괜찮으니까. 알겠니? 어. 자, 그럼 결국 두 점을 지나가는 일 차 함수 구하는 건 여러분이 앞에서도 했었죠. 그쵸? 이건 여러분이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중심만 필요한 거는 여러분이 과감하게 표준형으로 안 하셔도 돼요. 알겠죠? 반지름이 필요할 때만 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원의 방정식이 되기 위한 조건 볼 건데요. 자, 이백팔십사 번 보도록 할게요. 이백팔십사 번 별표 하나. 자, 이백팔십사 번 보면 이렇게 돼 있네요. 자, x제곱 더하기 y제곱, 자, 이렇게 돼 있고요. 그 다음, 어우, 더하기 이 에이 플러스 일에 x, 자, 그 다음 y는 자, 마이너스 육 에이와이, 그 다음에 더하고 십일 에이 제곱 마이너스 칠은 영이라고 돼 있죠. 자, 근데 그중 넓이가 최대인 거? 얘들아, 원의 넓이 찾으려면 반지름 찾아야 되잖아. 그치? 맞아? 그럼 얘 어떻게 고쳐야 돼? 좀 번거로워도 표준형으로 고치긴 하셔야 돼요. 알겠죠? 어쩔 수 없네요. 자, 첫 번째 거 가자. 자, 우리 예시를 들어볼게. 우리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이거 완전 제곱식 만들 때 어떻게 했냐면 얘 반으로 쪼개서 x 마이너스 이의 제곱 이렇게 했었죠? 그쵸? 이거 그대로 따라갈 거야. 자, 그럼 첫 번째 x제곱 얘 반으로 쪼개자. 반으로 쪼개자. 반으로 쪼개면 어떻게 돼? 됐어요? 확인했어요? 자, x제곱 x의 계수 반 쪼갠 거 바로 들어가면 되죠? 그쵸? 문자로 달, 문자로 바뀌었다고 달라지는 건 없어. 알겠지? 자, 두 번째. 자, y제곱 보자. y제곱 요 녀석. 자, y의 계수 반 쪼개자. y의 계수 반 쪼개면 자, y 마이너스 삼 에이 제곱 이렇게 되겠죠? 자, 천천히. 자, 나머지 삼성 다 이항하라고 했죠? 그럼 칠 이항 되고요. 마이너스 십일 에이 제곱 이렇게 되겠죠. 괜찮습니까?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상수항을 얼마큼 쓴지 확인해야 돼. 자, 준영아, a 플러스 일을 제곱만큼 썼잖아. 그치? 맞아? 그럼 여기다가 뭘 더해줘야 돼? 자, a 플러스 일의 제곱. 자, 그 다음 마이너스 삼 에이의 제곱을 또 썼으니까 자, 누구를 더해야 돼? 구하고 a 제곱을 계산해 주셔야겠죠. 맞습니까? 따라왔나요? 어. 자, 그러면 반지름의 제곱을 조금 더 정리해보자. 그럼 조금 더 정리하게 되면 a제곱 구 에이 제곱 마이너스 a제곱 더하기 이 에이. 자, 그 다음에 일, 칠, 팔 이렇게 되겠죠. 맞습니까? 어, 이게 반지름의 제곱이 되겠죠. 따라하니? 근데 문제에서 뭐라고 돼 있어? 넓이가 최대가 된다? 얘들아 봐봐. 얘 자체가 알제곱이잖아. 원의 넓이는 어떻게 구해? 파이 알 제곱이잖아요. 그럼 여기 파이하고 알제곱에 뭐가 들어가는 거야? 이 새끼가 들어가는 거잖아. 마이너스 a제곱에 더하기 이 에이에 더하기 팔 이렇게 되는 거잖아. 맞니? 근데 문제에서 뭐라고 돼 있어? 원의 넓이가 최대일 때 반지름의 길이? 그럼 뭐 하라는 거야? 얘가 최대가 되고 싶다라고 했잖아. 얘가 몇 차식이야? 이 차식이야. 그럼 무슨 방정식 찾아야 돼? 축의 방정식 찾아야 될 거 아니야. 왜? 최고차 계수가 음수니까 위로 볼록이 되면서 축의 방정식 a에다가 몇 대입할 때, 일 대입할 때가 최대값이 되겠죠. 맞습니까? 어, 일 대입하자. 자, 그럼 여기다가 일 대입하게 되면 어떻게 돼? 마이너스 일, 이, 팔이니까 결국은 구가 되겠죠. 맞습니까? 어. 근데 문제에서 뭐라고 돼 있어? 반지름의 길이 구하라고 했으니까 반지름 자체는 몇이 되는 거야? 그냥 삼이 되는 거죠. 괜찮아요? 어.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준영이가 가위바위보 한번 할까?
자, 이기거나 비기면 팔 번, 지면 구 번까지 할게요. 가위바위보! 졌으면 얼마나 욕하려고 그렇게 박수 쳤냐? 어? 자, 팔 번까지 가도록 할게요. 봅시다. 칠 번 볼게요. 유형 칠 번. 자, 이백팔십오 번 보자. 자, 중심의 좌표 체크하세요. 자, A, 오라고 돼 있고요. 자, 그 다음 밑줄 치세요. Y축과 접한다 라고 돼 있죠. Y축과 접한다. 자, 그럼 여기 이렇게 쓸게요. 어, Y축에 접한다. 이렇게만 쓸게. Y축에 접한다. 자, 그런, 그런 점이 일 콤마 칠을 지난다. 그럼 제가 말했죠. Y축에 접할 때는 무슨 좌표? X좌표의 절대값이 누구랑 똑같다? R하고 똑같다. 맞습니까? 어. 자, 그럼 우리 반지름도 찾았으니까 원의 방정식을 정의하면 x 마이너스 a의 제곱 더하기 y 마이너스 오의 제곱은 뭐야? 여기에 r제곱이 들어가잖아, 얘들아. 그치? 맞아? 근데 우리가 봐봐. 얘를 제곱하게 되면은 절대값 a도 제곱할 건데 절대값 a 제곱은 그냥 a 제곱하고 어차피 똑같잖아, 그치? 맞아? 그럼 얘 대신에 그냥 과감하게 뭘 해주시면 돼요? 그냥 a 제곱이라고 해주시면 되겠죠. 맞니? 왜? 문자는 적을수록 좋다고 했잖아, 그쵸? 근데 걔가 추가적으로 몇 콤마 몇을 지나간다 라고 돼 있어? 자, 일 콤마 칠을 지나간다 라고 하니까 밑에다가 뭐 할 수 있어? 우리가 대입이라는 걸 할 수 있겠죠? 자, 그럼 대입하게 되면 무슨 값이 나올까? A 값이 나오겠죠. 맞습니까? 자, 근데 아마 일 차 방정식의 형태가 될 겁니다. 전개하면. 알겠니? 자, 그래서 그 A 값을 구하시면 답 나오겠죠. 그쵸? 요거 계산은 생략하도록 할게요. 알겠지? 자, 넘어갑시다. 몇 번 볼 거냐면요. 얘들아, 이백팔십육 번은 이거 표준형으로 고치셔야 돼요. 알겠죠? 표준형으로 고치시고요. 이백팔십칠 번 봐봐. 영 콤마 사에서 y축에 접하는 원이라고 돼 있어서 이거 원의 중심을 영 콤마 사라고 정의하시면 안 돼요. 알겠죠? 영 콤마 사를 지나가는 원이 있는데 걔가 y축에 접한다는 겁니다. 알겠니? 그러니까 중심을 알아 몰라. 우리 모르는 상태라고 기억하... 어, 뭐야. 나 다시 한번 볼게. 어, 원의 중심은 모르는 겁니다. 알겠죠? 근데 마지막 줄에 밑줄 한번 치자. 원의 중심은 몇 사분면 위에 있다? 이 사분면 위에 있다 라고 돼 있죠. 자, 그럼 우리가 판단할 수 있는 게 첫 번째 줄 끝에 원의 넓이가 나와 있잖아. 일단 그냥 문제 번호 안 쓸게요. 원의 넓이는 파이 r 제곱이고 얘가 지금 구 파이가 된다라고 돼 있나? 그쵸? 그럼 우린 뭘 찾을 수 있어? 일단 반지름의 제곱하고 반지름도 찾을 수는 있어요. 여기까지 괜찮니? 어. 자, 근데 원의 중심을 제가 모른다고 했잖아요. 그쵸? 원의 중심 모른다고 했잖아.
원의 중심을 제가 x, y라고, 아 그래 a, b라고 할게요. a, b라고 할 건데, 자, 문제에서 어떤 축에 접한다고 돼 있어? 자, y축에 접한다라고 돼 있잖아, 그치? y축에 접할 때는 x좌표의 절대값이 누구랑 똑같아? 반지름이랑 똑같은데 그 반지름이 삼이라고 돼 있는 거잖아, 그치? 맞아요? 그러면 a가 될 수 있는 거는 삼이 아니야. 삼 또는 마이너스 삼이에요. 삼 또는 마이너스 삼인데 문제 마지막 줄에 뭐라고 돼 있어? 원의 중심은 이 사분면에 있다고 하니까 이 x좌표가 무슨 수가 돼야 돼? 기본적으로 음수가 돼야 된다고. 이해됐니? 그러니까 삼은 될 수 없고 실제로 a는 뭐가 돼야 돼? 마이너스 삼이 될 수밖에 없는 거죠. 괜찮아요? 어. 자, 그러면 a가 마이너스 삼이니까 여기다가 빼기 삼 대입하고 반지름 구했으니까 원의 방정식 만들 수 있죠? 맞니? 근데 그 새끼가 어딜 지나간대? 영 콤마 사를 지나간다 라고 첫 번째 나와 있잖아요. 그치? 그럼 결국 어떻게 돼? 하다 보니까 풀게 되네? 자, x 더하기 삼의 제곱 더하기 y 마이너스 b의 제곱은 반지름이 삼이었으니까 구 이렇게 되겠죠. 맞니? 집중하세요. 자, 근데 이 새끼가 어딜 지나가? 영 콤마 사 지나간다 라고 했으니까 이거 위에다가 그냥 대입하면 b 나오는 거죠. 맞습니까? 따라오셨나요? 네. 준영이 괜찮아? 자, 이백팔십구 번 보겠습니다. 자, 이백팔십구 번에 y축에 접한다 동그라미. 자, y축에 접하는 원의 중심이 제사사분면 위에 있을 때 상수 k값 구해라 이렇게 돼 있죠? 뭐 어쩔 수 없죠. 완전 제곱식 만듭시다. x하고 마이너스 삼의 제곱 이렇게 될 거고요. 자, 그리고 두 번째, 자, y제곱하고 케이와이야. 반으로 쪼개라고 했어. 플러스 이분의 일 케이가 되겠죠. 제곱 상수항 이항하니까 마이너스 사. <clears throat> 첫 번째 삼의 제곱을 추가했으니까 상수항 구. 그 다음에 이분의 일 케이의 제곱을 추가했으니까 더하기 사분의 일 케이제곱이 추가돼야 반지름의 제곱이 되겠죠. 맞습니까? 어. 자, 그러면 원의 중심 판단했어. 자, 원의 중심 삼 마이너스 이분의 일 케이. 자, 그리고 두 번째로 판단한 건 y제곱 판단했죠. 자, 그럼 y의 제곱이라고 하는 건 결국 뭐가 돼? 아, 사분의 일하고 k제곱이 뭐랑 똑같구나? 오랑 똑같구나. 이렇게 되겠죠. 맞습니까? 자, 근데 우리가 첫 번째 줄에 동그라미 쳤던 게 뭐야? 어떤 축에 접한다라고 돼 있어? y축에 접한다라고 돼 있죠. 맞니? 자, 그러면 얘가 y축에 접하기 때문에 반지름은 자, 무슨 좌표랑?
x좌표의 절대값하고 똑같죠? 맞습니까? 자, 근데 반지름을 구하게 되면 여기다 루트를 씌워야 되니까 그냥 이렇게 하자. 반지름의 제곱은 구라고 계산하는 게 좀 더 보기 좋겠다. 맞니? 그럼 결국 얘가 뭐가 돼? 구가 되겠네요. 자, 그러면 k제곱은 십육이 될 거고 k는 여기서 뭐가 돼버리냐면 아, 뿔마 사가 돼버려요. 근데 둘 다 답은 아닐 거야, 그치? <coughs> 자, 마지막 줄에 뭐라고 돼 있어? 중심이 사사분면에 있다. 얘들아 봐봐. 사사분면이 있다는 거는 y좌표가 무슨 수가 됐다는 거야? 음수가 됐다는 거 맞아? 그렇다는 건 마이너스 이분의 일 케이가 음수라는 거니까 실제로 계산하게 되면 k는 양수가 되겠죠. 맞습니까? 자, 그러면 플러스 마이너스 사 중에 우리가 실제로 찾고 싶었던 k는 양수 사가 되겠죠. 그쵸? 네, 답은 삼 번이 되겠죠. 됐어요? 자, 네, x축과 y축에 동시에 접할 때는 오히려 좀 문제가 좋습니다. 알겠죠? 그래서 제가 이거는 한 문제만 좀 하려고 해요. 모르는 거는 따로 질문하도록 합시다. 자, 이백구십 번 보도록 할게요. 이백구십 번. 자, 이백구십 번 보게 되면요. 자, 마이너스 일 콤마 일을 지나고 x축과 y축에 동시에 접하는 두 원의 반지름의 길이의 합. 자, 이렇게 돼 있죠? 자, 그러면 원이 이렇게 있고요. 여기 a, b가 이렇게 있어. 그럼 제가 아까 뭐라고 했어? 자, x축과 y축에 동시에 접할 때는 x좌표의 절대값과 y좌표의 절대값이 반지름하고 똑같다라고 했었죠. 어, 맞아요? 어. 자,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얘가 과연 몇 사분면에서 x축, y축에 접하는지 우린 모르잖아, 그치? 근데 지금 첫 번째 힌트가 뭐라고 돼 있어? 마이너스 일 콤마 일을 지난다. 마이너스 일 콤마 일을 지난다라고 했잖아. 이걸 보고 우리가 유추할 수 있는 게, 아, 제이 사분면에서 접할 수 있겠구나라는 걸 판단할 수 있겠죠. 맞습니까? 그러니까 실제로 그림이 이렇게 되는 거야. 자, 마이너스 일 콤마 이면 여기잖아, 그치? 그 원이 이런 식으로 접한다는 거야. x축, y축에 동시에 접한다는 거야. 뭐 정확하게 못 그리겠어요. 알겠죠? 자, 그러면 결국은 이렇게 된 거네? 갑니다. 자, 만약에 A가 A가 양수이고 B가 양수라고 하면요. 자, 여기 있는 원의 중심을 우리가 어떻게 정의할까? 자, 얘는 음수가 돼야 되고 얘는 양수가 돼야겠죠. 맞니? 맞잖아. 근데 A랑 B를 기준으로 하려고 하지 마. 반지름을 기준으로 세워버려. 그럼 봐봐. R은 A 절대값 A랑 똑같아. R은 절대값 B랑 똑같아. 왜? R은 무조건 양수가 돼야 되니까. 맞아? 근데 지금 원의 중심이 결국은 R, R의 형태가 돼야 되는데, 맞니?
이 사분면에 있다고 하니까 이 새끼는 빼기 r이 되고 이 새끼는 플러스 r이 돼야겠죠. 이렇게 판단하시는 게 좀 더 좋다는 거야. 어, a가 양수일지 음수일지 모르는 상태에서 판단하는 건 어려워요. 근데 r이라고 하는 반지름은 반드시 양수라고 정의를 했잖아. 그치? 맞니? 근데 절대값이랑 반지름이랑 각각 똑같다고 하니까 그냥 반지름 r을 가지고 미지수를 세우자는 거야. 그게 더 빠르다는 거야. 그럼 얘는 음수가 돼야 되니까 마이너스 r, 양수가 돼야 되니까 플러스 r. 이게 원의 중심이 되는 거죠. 그럼 원의 방정식을 만들게 되면 이렇게 되는 겁니다. X 플러스 r의 제곱, 자 그리고 더하기 y 마이너스 r의 제곱은 뭐가 돼? 그냥 r의 제곱이 되는 거야. 미지수가 몇 개가 되는 거야? 한 개밖에 없는 거예요. 그쵸? 자, 근데 얘가 몇 컴마 몇을 지난다고? 옆에 있잖아. 마이너스 일 컴마 일을 지난대. 그럼 뭐 하셔야 돼요? 대입하게 되면 r값이 나오겠죠. 맞습니까? 근데 이게 지금 딱 봐도 몇 차 방정식이야? 이 차 방정식이죠. r값이 몇 개 나와? 두 개 나오겠죠? 그 두 개 중에 r은 반드시 무슨 수가 돼야 돼? 양수가 돼야 된다는 거야. 되니? 음. 네, 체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나머지는 뭐 다음과 같은 조건 이용해서 하시면 될 것 같아서 자, 숙제 체크하도록 할게요. 자, 앞에 기본 문제는 이백이십오 번부터 어, 이백사십삼 번 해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유형 문제는 이백육십이 번부터 어, 이백구십삼 번 해주시고요. 그 다음 뒤에 넘어가서는 어이구, 여기는 몇 개만 골라서 풀라고 할게요. 삼백사십사 번, 삼백사십칠 번, 삼백사십구 번, 삼백오십 번. 요 네 개만 낼게요. 알겠죠? 뭐 더러워 보이는 문제는 뺄게요. 그냥. 알겠지? 어. 자, 지금 시간이 몇 시야? 유형 하나 정도 더 나갈 수 있을 것 같지 않아, 준영아?
애매하긴 해요.
아, 애매하긴 해. 알겠습니다. 애매하니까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네, 밥 맛있게 먹고 두 시까지 참석합시다. 알겠죠?
안 보여요. 너무.